데이터로 두 회사의 구독자 수를 보면 지난해 2021년 12월 기준 PS 플러스 구독자는 4,800만 명, 2022년 1월 기준 게임 패스 구독자는 2,500만 명인데 이렇게 구독자 수만 놓고 보면 거의 두 배가 차이 나서 소니가 굳이 마소를 따라할 필요가 없어 보이지만 현재보다는 미래가 더 중요하다고 게임 패스가 보여준 놀라운 성장세에 큰 자극을 받았다고 봐요. PS 플러스는 2010년에 첫 서비스를 시작해서 11년 동안 4,800만 명의 구독자를 유치하는 데 성공했지만 게임 패스는 2017년 6월부터 서비스를 시작해서 3년 후인 2022년 6월에는 구독자 1,300만 명 달성, 이듬해인 2021년 1월에는 1,800만 명, 그리고 올해 1월에는 2,500만 명, 진짜 놀라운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 데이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단순히 1년에 700만 명씩 늘어난다고 해도 3년이면 현재 PS 플러스의 구독자 수를 따라잡을 정도의 수치이기 때문에 긴장을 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근데 이건 현재 기준이고 스타필드를 비롯해서 올해 나올 마소의 독점 게임들이 쏟아지기 시작하면 이런 계산은 더 앞당겨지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소니 입장에선 수익도 수익이지만 마소의 무서운 성장세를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똑같은 구독형 서비스가 필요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소니의 새로운 PS 플러스 개편안에 대해 알아봤는데 한국 게이머 입장에선 결국 서비스의 질도 중요하지만 현지화 문제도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마소가 소니 못지않게 현지화를 잘 해주기만 한다면 세계에서도 치열하겠지만 한국에서도 오랜만에 콘솔 경쟁이 다시